사장님, 사장님, 이제 집에 가셔야 됩니다. 몇 번 방이세요? 사장님. 저기 여기 사장님 몇 번 방이세요? 지금 취하셔가지고. 모르세요? 사장님 이제 방에 가셔야 돼요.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, 여기. 몇 번 방이십니까?
나 사장님 좋아.
아, 예, 저도 사장님 좋습니다. 몇 번 방이세요? 이 안경도 떨어뜨리시고, 이거 안경 비싼데. 사장님, 이 지갑도 빨리빨리 이제 가셔야 돼, 가셔야 돼. 몇 번 방이십니까?
밑에 층.
네? 네, 이제 일어나시죠.
네, 밑에 층 어딘데?
몇 번 방이세요?
내 방이 어디더라? 내 방이 어디 있겠지 뭐.
사장님 방에 가셔야 되는데.
어디 있겠지 뭐.
몇 번 방이 기억 안 나? 오, 네, 네, 네.
근데 우리 어떻게 알죠?
결제 뭐 한 거 없습니까? 몇 번 방?
그러니까 그래 우리가 저희가 그래서 난 알지.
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그 초인종 눌러드릴게요.
에이, 우리가 내 사장님 내가 잊으면 안 되지.
한번 보십시오. 아마 예약한 방이 있어요. 카톡이나 뭔가 아니 문자.
아, 우리 잊으면 안 되는 사이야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우리는 좋은 사이로.
네, 네. 몇 번 방이십니까?
우리 일단 우리 좋은 사이니까.
아, 네, 네, 네.
저 어디 나 저 자야 되니까.
예, 사장님 방 번호를 알아야 돼. 방 번호를. 저는 807호고 사장님 방 번호만 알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내가 아휴, 뭐야. 어디지?
번호를 알아야 돼요, 번호. 번호를 한번 핸드폰에 있지 않을까요? 아니면 그 야놀자 뭐 결제 내역 이런 거.
아니, 알려 없는데, 아, 저 키를 갖고 있었는데.
키가 있습니까? 키가 흰색입니다, 흰색.
키가 있었는데?
저는 807호고 사장님은 다른 방이실 텐데.
그 달라져 혹시.
어, 큰일 났네. 아, 뭐 야놀자 뭐 예약한 거 없어요?
있죠.
그럼 야놀자 한번 보시면 아마 방 나올 겁니다. 그럼 아마 호실 나올 텐데. 결제 내역 뭐 있지 않습니까? 결제했습니까?
그 교체 수키를 받았지.
근데 호실이 여기, 아, 결제하고.
아니 마에 저기 저 짜장 아야 저기 있으니까.
근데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.
아유 난 많이 안 썼어. 이거 저 어디야 여기.
혼자 오신 거예요? 친구분 계신 거예요?
아, 나 혼자라니까.
그러면 그럼 방을 어떻게 찾지?
아, 여기 9층이 인포메이션.
아, 9층으로 가죠. 9층, 9층. 오케이. 저거. 9층 가면 여쭤보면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. 어차피 거기서 카드 받으셨죠?
그런데 그 카드 얘기 안 해.
아, 이거 제 거예요. 이건 제 방이고.
그거 어디서 나는데?
이거 제 방이에요. 이건 제 방이고. 사장님이랑 저랑 이제 그 오늘 그 첫 만남이라서 제가 가서 9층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.
첫 만남이라니.
아, 오늘 첫 만남이에요. 지금 제가 자려다가 이제 주무시길래 걱정돼갖고. 9층, 9층.
올라갑니다.